어제 어, 우리 마포대교와 서강대교 사이에서는 저녁에 약 한 시간 정도 불꽃놀이가 있었습니다. 아마 댁에서 보신 분도 계실 테고 소리만 들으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집에 가서 시간이 좀 못 되어서 소리가 들리는데 말이죠. 그 소리를 듣다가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불꽃이 터지는 걸 보면서 이쁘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소리가 언젠가 들었던 다른 소리와 똑같다라는 것을 금세 깨달았습니다. 어제 폭죽이 터지면서 들리던, 들리던 그 소리는요, 제가 이십 대 초반에 군에서 수류탄 투척장에서 연습용 세열 수류탄을 호숫가에 던져 넣었을 때 터지는 소리와 똑같은 소리였습니다. 들리는 소리는 똑같은데 한쪽의 소리는 아름다운 폭죽이 터지는 것이고요. 또 한쪽은 생각해보면 정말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어, 대량 살상 무기가 터지는 소리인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아, 이 소리가 전쟁의 소리가 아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죠? 폭죽이 터지는 소리여서 얼마나 감사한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지금도 이 땅에서는 그 소리가 하늘에서 터지는 아름다운 폭죽의 소리로가 아니라 전쟁의 소리로 듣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집 주변에 또는 도시를, 어, 주, 도시 주변에 터지는, 날라와서 터지는 미사일 소리와 수류탄 소리 또는 총성으로 듣는 사람들도 있겠죠. 우리 삶에 그렇게 전쟁을 막아주시고 우리 삶에 평안을 허락하시는, 그래서 무언가 꽝 하고 터지지만 그것이 우리에게는 전쟁의 두려움이 아니라 이쁜, 아름답다고 표현할 수 있고 환호할 수 있는 폭죽이 터지는 소리여서 얼마나 감사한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말씀의 주제와도 합치하여서 불안 또는 두려움이라는 것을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스위스 취리히 태생이고 영국에서 활동하는 작가인 알랭 드 보통이라는 사람이 불안과 불안의 원인에 대해서 쓴 책이 있습니다. 물론 이 사람뿐만 아니라 인류는 어쩌면 글을 만들고 아니면 생각을 좀 깊이 하기 시작한 이래로 인간이 느끼는 두려움과 불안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해 왔을 겁니다. 불안의 정, 정체는 무엇이고 원인은 무엇인지 말이죠. 불안이라는 것의 원인과 정체에 대해서 고민했던 이유는 한 가지일 텐데, 불안의 원인과 정체를 알면 불안의 반대쪽에 있는 평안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불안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를 알고 싶어서 불안을 규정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알랭 드 보통은 불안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내 삶의 모호함이 있을 때에. 그런데 내 삶의 모호함, 그러니까 내 속으로부터 나의 삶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수 없는데 주변에서 들리는 많은 소리가 나의 내면의 소리를 이겨서 나를 혼란스럽게 할 때에 우리는 불안해진다 또는 두려움에 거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맞는 듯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내 삶을 뭐라고 딱 규정할 수 없는 그때에 말이죠. 여러 소리가 내 주위에서, 주변의 여러 소리가 나를 잠식해 들어올 때, 그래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인생이 되었을 때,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머물 수도 없는, 갈 수도 없고 머물 수도 없는 인생이 되었을 때에 우리 속의 불안은 커지고 두려움에 쌓이게 되겠죠. 이것을 알랭 드 보통은 단, 단 한마디로 전, 그 정의했는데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의존적 삶이야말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내가 주체적으로 내 마음의 소리를 가지고 내 생각을 가지고 나의 결정을 가지고 밀어붙여 살 때에는 불안하지 않는, 내가 작아지고 내 주변의 소리가 나를 흔들기 시작하면 우리는 불안해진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하나, 이 사람이 말하는 불안의 원인은 이해받지 못함도 우리 속에 불안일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동일하게 의존적 삶이라는 것이 불안의 원인이기 때문에 이해받지 못함도 불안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나는 나로 충분한데 누군가에게 나를 드러내었을 때에 사람들이 나를 이해해, 이해해 주지 않는 거죠. 이해받지 못함이라는 말을 우리가 좀 잘 아는 말로 바꾸어 보면 이렇게 두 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나를 몰라줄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를 몰라줄 때, 주변에 나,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정말로 아끼는 사람들이 나를 몰라줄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먼저는 섭섭하겠죠? 그리고 그것이 깊어지면 불안한 마음으로 삶을 살게 되겠죠. 나를 몰라줄 때를 다른 말로 또 바꿀 수 있는데 내 마음을 몰라줄 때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를 몰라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 마음 몰라줄 때. 그런데 말이죠, 이 얘기 듣고 나면 우리 중에 대부분은 다 내 마음 몰라주는 사람들과 함께 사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같이 사시는 분들이 아니면 주변에 있는 자녀들이 내 마음을, 부모님들이 내 마음을 잘 알아주던가요? <laughs> 아멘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네요. 그죠? 이 나를 몰라줄 때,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우리는 불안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에게 의존하고 싶은 것이죠. 내 마음 알아주고 나를 알아주기를 원하는 마음도 의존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작아졌기 때문입니다. 내가 작아질수록 누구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죠. 내 마음을 이해해 줬으면 좋겠고, 내 생각을 이해해 줬으면 좋겠고, 내 삶을 이해해 줬으면 좋겠고. 그런데 그렇게 의존적인 삶이 우리를 불안하게 함으로 반대로 말이죠, 불안하지 않으려면 그 의존적인 삶을 극복하면 된다고 얘기합니다. 불안한, 불안의 반대말이 평안이 되니까 의존적인 삶을 극복하면 평안한 삶이 되는데, 이것을 이렇게 대안을 세웠는데 말이죠. 이 대안을 읽으면서 제가 헛웃음을 쳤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안이 이루어질 수는 있는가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들어보십시오. 타인의 이해를 넘어선 주체적인 삶을 살아라. 남이 너를 알아도 몰라주던 너는 그냥 옛날 말로 하면 독고다이 해라 이 말이에요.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가라 뭐 이런 말인데, 인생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살아본 사람들은 다 아시죠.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이 내 혼자 나마, 내 마음대로 그렇게 누구도 눈치 안 보고 말이죠. 음. 그래서 요즘 항간에 한 오 년 전쯤에 말입니다. 아주 유행했던 책들이 미움받을 용기, 때로는 이기적으로 살아라 뭐 이런 책들이 굉장히 유행했어요. 그런 책들이 왜 유행했냐 하면 바로 이런 철학적 사고를 기반으로 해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말고 네가 주체적으로 살 때 너는 평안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어떤 어, 그 시류를 따라서 그런 책들이 나오게 되었다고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하여서 말이죠. 어, 독일의 철학자인 하이델베르그 공부했던 하이델베르그 대학의 교수로 계셨던 헤겔도 동일하게 얘기합니다. 두려움은 자신의 가치를 부정하는 나보다 더 큰 외면의 상대와 마주했을 때에 불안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내 가치가 크고 나의 가치가 큰 상태에서 외부의 존재와 맞닥뜨렸을 때는 불안하지 않는데, 내 가치가 줄어들었을 때에 외부의 더 큰 상대를 마주하게 될 때에 불안하다. 근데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저희 돌아가신 아버님의 말씀을 좀 빌려오면 이런 겁니다. 누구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지갑 안에 천 원짜리 두 장밖에 없어요. 그러면 마음이 평안할까요? 두려울까요? 이게 말이죠. 어디에 앉아서 내가 오늘 쓸 돈이 딱 있는데 누구를 만나서 밥을 먹었는데 내가 값을 내가 계산해야 돼? 아니면 저 친구가 계산할 거야? 아니면 우리가 반반 나누어 내야 돼? 이럴 때에 말이죠. 마음이 평안할 리가 없죠. 외부적 상대에 대해서 내가 더 크면, 쉽게 말하면 이런 말이죠. 내 지갑이 두툼하면 불안할 이유가 없죠. 뭐 그것을 좀 어렵게 말하면 헤겔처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의 가치를 부정하는 나 이상의 힘에 대한 표상이 불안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은 뭐 아주 쉽게 내가 작아졌을 때에, 그리고 나보다 더 큰 세상과 맞닥뜨리거나 사람과 맞닥뜨렸을 때에 나는 불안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반면에 헤겔은요, 알랭 드 보통과는 좀 다르게, 물론 헤겔이 더 훨씬 더 앞 살았던 사람인데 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알랭 드 보통은 불안의 극복을 평안의 상태라고 보지만 헤겔은 말이죠, 불안의 극복을 또 다른 불안의, 불안의 상태, 두려움의 극복을 또 다른 두려움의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헤겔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인생은 절대로 두려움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극복할 수 없는 두려움이지만 그 두려움을 부정적으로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그 두려움이 우리 삶에 긍정적으로 사용될 것인지, 불안이 부정적으로 사용될 것인지 불안이 긍정적으로 사용될 것인지에 대해서 아마도 헤겔은 말했던 것 같은데, 헤겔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인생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종교, 곧 신앙 안에서 찾습니다. 자신이 허무한 존재임을, 절대로 큰 존재가 아니고 나를 크게 해서 세상을 작게 만들어 내가 불안을 극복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울 때에, 그러니까 세상 앞에 세워서 작은 나를 발견해서 불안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더 큰 존재 앞에 나의 부, 불안함, 나의 허무함을 세워서 나를 하나님 앞에서 긍정하고자 할 때에 우리의 두려움은 세상 속에서 누리는, 누린, 그, 느끼게 되는 두려움과 불안이 아닌 종교적 두려움으로 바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종교적 두려움은요, 오늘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바꾸면 경외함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게 되겠죠. 세상 앞에서 허무하고 작아진 나로 말미암아 두렵고 떠는 불안한 존재가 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평안함을 오히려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되어라, 뭐 그렇게 말하는 듯 보여집니다. 왜 갑자기 이 알랭 드 보통과 헤겔의 말을 했냐 하면, 오늘 우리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곱의 삶이 오늘 이 두 사람의 어떤 이론과 아주 잘 합치되어 보입니다. 야곱은 차자로 태어났습니다. 몇 초 차이에 쌍둥이 동생으로 태어난 거죠. 그런데 쌍둥이 동생으로 태어나다 보니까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법적 조치가 없습니다. 자기의 삶을 더 크게 펼칠 수 있는 조건이 없는 거죠. 누구 때문에요? 에서라는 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이 불안을 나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을 것이 없어, 내지는 나는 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라는 이 불안을 야곱은 어떻게 극복하려고 했을까요? 야곱은요, 이 불안을 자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상황의 탈피, 즉 형의 장자권을 빼앗아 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불안을 탈피하려고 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알랭 드 보통의 이야기를 가져오면 내가 차자이기 때문에 누리지 못할 것, 이해받지 못함을 이제 형의 장자권을 탈취해옴으로 이해받는 사람으로, 그리고 내가 차자이기 때문에 주체적으로 살지 못하는 삶을 형의 장자권을 탈취해옴으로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형의 장자권을 가지고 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몇 주간 계속 야곱을 보고 있습니다만 야곱이 말이죠, 형의 장자권을 탈취하고 이십 년 동안 평안했던 적이 있던가요? 성경이 야곱이 형의 장자권을 가졌으므로 이십 년 동안 평안히 살았다 이렇게 말하던가요? 아닙니다. 야곱은요, 이십 년 동안 도망자의 삶을 삽니다. 외삼촌 집에 산다고 하지만 노예도 아니고 품삯을 받는 일꾼도 아니고 그렇다고 가족도 아닌, 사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도 아닌 삶을 삽니다. 오히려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지만 떠나간 그 자리에서 어떤 주체적인 삶도 살지 못하는, 속이는 자에 의해서 항상 속임을 당해야 하는 삶을 삽니다. 그는 그의 주체적인 삶을 위해서 법적인 권리인 장자권을 형에게서 빼앗았지만 그는 도망간 땅에서 단 한 번도 그 법적인 권리를 사용할 수 없었고 법적인 권리의 보호 아래 산 적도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외삼촌 집에서 목축업을 하는 목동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말이죠, 그가 받을 수 있는 법적 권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자에게, 늑대에게 찢기거나 병들어 죽거나 아니면 도둑맞은 것들에 대해서 법적 권리를 주장하고 자기가 물어낼 필요가 없지만 그 모든 것을 외삼촌에게 물어내야 하는 법적 권리 아래 살지 못했던 삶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셉, 야곱은 말이죠, 법적 권리 아래 살아서 평안, 불안함을 극복하고 평안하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그가 빼앗아온 법적 권리는 그의 삶에 단 한순간도 평안함을 준 적이 없고 그를 오히려 더욱더 불안한 상태로 몰아넣은 것이죠. 그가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었지만 그가 빼앗아온 이 장자권으로는 누구로부터도 이해받을 수 없었고 누구로부터도 그 마음을 몰라주는 인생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겁니다. 오늘 우리의 본절인 창세기 삼십이 장 칠 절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칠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아멘. 야곱은 지금 엄청나게 많은 재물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돌아가는 중에 육 절에 보니까 앞에 보내었던 정탐들이 말이죠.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맞으러 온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축하하기 위해서 맞으러 오는 게 아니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사백 명의 군대가 오는 겁니다. 축하 사절이 오는 게 아니고요. 두려웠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두려웠습니다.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하는 일을 잘 보십시오. 야곱은 뭐 하냐 하면 양과 소와 낙타떼를 그리고 동행한 사람을 두 떼로 나눕니다. 이 두 떼로 나눈 이유가 뭘까요? 한쪽을 치면 다른 한쪽이 급히 도망하고 반대쪽을 치면 그 반대쪽에 있는 쪽을 급히 도망해서 살아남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소유의 보존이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열 개인데 열 개 다 빼앗길 수 없으니 다섯 개씩 나누어 놓고는 다섯 개는 빼앗겨도 나머지 다섯 개는 뭐 하겠다고요? 지켜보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야곱의 모습이, 제가 잠깐 이름이 헷갈리는데요. 야곱의 모습이 좀 우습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사냐 하면 자기의 이해받지 못했던 과거의 삶을, 그 불안한 또는 두려움의 삶을 야곱은요, 어떻게 보면 성경은 그렇게 기록한 구절이 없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그의 소유의 많음으로 증명해내려고 합니다. 아버지로부터 축복받아 떠나서 이십 년 동안 살았는데 그 이십 년 동안 살면서 한 번도 평안한 적이 없었던 삶이지만 다른 사람들 앞에 많은 양떼와 소떼와 낙타떼를 보여줘서 내가 불안하지 않다, 나를, 이, 나를 이해해달라 또는 자신을 이해받고 싶은 마음을 지금 가지고 그 많은 것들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야곱은 이제까지 그 자신의 내면의 소리로부터 불안함을 극복했던 것이 아니라 그의 소유의 문제를 가지고 인생의 불안함을 극복해 보려고 살았던 전형적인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소유가 그에게는 정체성이었고 소유가 그에게는 불안하지 않다라고 하는, 나는 평안하다라고 외칠 수 있는 근간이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백 명의 군대와 마주칠 때에 절대로 뭘 뺏길 수 없어요? 소유를 빼앗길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한 일이 뭐냐 하면 소유의 보존, 그의 불안함의 극복을 결국에는 소유의 보존으로 말미암아 이루려고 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어리석은 모습은 구 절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에도 드러나는데 십 절입니다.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두 떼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정말 두 떼일까요?
수많은 양과 소와 낙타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왜 두 떼 표현되냐 하면 이미 칠 절에서 언급되어진 소유의 보존을 위해서 자기가 임의로 나누어 놓은, 만약에 열 개라면 다섯 개와 다섯 개로 나누어 놓은 두 떼를 지금 하나님 앞에 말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이 두 떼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닌 자기가 자기의 소유를 보존해서 자기의 불안을 극복해 보고자 하는 얄팍한 수의, 얄팍한 생각의 숫자인 두 떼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야곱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의 많은 소유가 그가 이해받게 됨을 드러낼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많은 소유가 세상에 또는 주변에 거침없는 소리들로부터 나를 방어할 수 있고, 그래서 내 속에 있는 불안을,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부정적인 야곱의 모습 속에서 긍정적인 것을 몇 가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구 절과 십이 절인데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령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지금 야곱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십이 절에서도 뭐가 언급돼요? 은혜가 언급이 됩니다. 지금 야곱은요, 형의 장자권을 훔쳐서 도망가는 날 저녁에 보이지 않는 불안으로 잠든 어떤 한 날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 그곳의 사건을 우리는 베델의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불안. 분명히 어떤, 어쩌면 야생동물에 의해서 아니면 지나가는 행인이나 도적떼에 의한 불안일 수는 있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두려움과 불안을 우리는 밧단아람으로 도망가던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절에서는 보이는 불안 또는 두려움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형의 군대, 형과 그의 군대라는 보여지는 실체적인 불안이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야곱이 느끼고 있는 비실체적인 불안도 실체적인 불안도 누구 때문에 생겼냐 하면 다 자기 때문에 생긴 겁니다. 형의 것을 탐내어 뺏었기 때문에 생긴 불안이라고요. 도망가는 그날에 누렸던, 느꼈던 불안도 형의 것을 탐내어서 빼앗았기 때문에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누렸, 가졌던 불안이고, 돌아오는 그날에도 아직 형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을 통하여서 보여지는 실체적인 두려움 또는 불안이 되겠죠.
가만히 보면 인생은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불안을 만들어 놓고 사는 거죠. 인생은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두려움 속에 자기를 가둬두고 그 속에서 벌벌 떨고 있다고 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야곱이 말입니다. 구 절에도 은혜, 십이 절에도 은혜를 언급하는데 이게 어떻게 연결되냐 하면 지난주 목요일 날 우리 묵상의 말씀과 금요일 날 묵상의 말씀과 곧장 연결이 됩니다. 야곱은 밧단 아람에서 단 한 차례도 법적 보호 아래 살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았습니다. 야곱은 법적 보호 아래 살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소유도 가질 수 없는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서 그는 풍성한 소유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풍성한 소유를 가지고 여전히 소유가 그의 삶의 정체성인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오늘은 어쩌면 삼십이 장으로부터 이제 삼십사 장까지 얍복강 나루터의 사건까지 가면서 야곱은요, 더 이상 자기의 소유로부터 자기의, 자기의 소유의 보존으로부터 자기의 정체성을 인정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자기가 누구인지 깨닫는 사람으로 바뀌어질 텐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야곱의 삶을 딱 정리해보면 법 아래 사는 삶이 아니라 은혜 아래 사는 삶으로, 법 아래 사는 삶으로 여전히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고 사는 삶이 아니라 은혜 아래 사는 삶, 삶으로 바뀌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려움은 여전히 남아있으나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 두려움을 극복해가는 인생으로 야곱은 이후에 그려질 겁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 삶에도 두려움은 있고 불안은 있습니다. 크든 작든 모두에게 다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걱정이 없는 게 걱정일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왜 걱정이 없지? 또 걱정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불안과 두려움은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자, 이 불안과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하시겠습니까? 법적 근거나 소유의 근거나 아니면 세상적 근거 아래서 또는 나를 알아주고 나를 인정해주는 삶 속에서 오늘에 집중하고 오늘의 일들로 만족하고 누리며 사는 삶으로 극복하시겠습니까? 소유와 소유의 보존으로 나를, 나에게 있는 불안을 극복해낼 수는 있습니까? 대부분 인간이 가장 쉽게 취하는 인생의 불안의 극복은 소유와 소유의 보존일 겁니다.
늘어나는 소유와 든든하게 받쳐주는 소유의 보전이야말로 나의 삶의 불안함을 극복하게 한다고 우리는 말할 겁니다. 정말로 그것이 우리의 불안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세상을 향해 가진 그 두려움으로 오늘 우리는 헤겔의 말을 빌려오지 않더라도 종교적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으로 바꾸어 세상 불안함이 내게 평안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불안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 안에 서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법적 근거라고 하는 또는 법적 법 아래 사는 삶이라고 하는 세상적 가치를 따라서 우리의 불안을 극복할 것이 아니라 은혜 아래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인생으로 이 두려움을 극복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말이죠. 어쩌면 실제로 우리 삶에 한두 가지 발생하는 일, 은혜 아래 서는 것보다 법 아래 서는 것이 빨리 해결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죠? 감기 걸렸습니다. 은혜 아래 기도하는 것보다 빨리 병원 가서 뭐 하면 되죠? 감기약 먹으면 낫죠. 그런 것처럼 그런 일들이 우리 속에 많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소소하게 해결될 수 있는 그 일 말고 인생의 불안함의 가장 근원인 행복의 문제와 더 큰 근원이 되는 죽음의 문제는 어떻게 극복하시겠습니까? 소유와 소유의 보존이 우리의 행복과 우리의 죽음을 극복하게, 죽음의 불안을 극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의 진정한 삶의 가치와 행복의 문제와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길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임을 깨달아 이제 우리 모두가 법 아래 살기를 요청하는 자들이 아니라 은혜 아래 살기를 요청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귀한 삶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그것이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마주서셔서 세상을 마주서서 세상이 나보다 큼을 깨달아 그 안에서 불안하고 두려운 존재들 되지 마시고 세상을 마주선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마주서서 하나님의 크고 강하심을 깨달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두려움과 불안을 믿음 안에 극복하시는 행복한 사람들, 그리고 종국의 사망의 두려움을 이겨낸 믿음 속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을 모두 파괴할 십자가를 기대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지신 십자가는 세상 사람들의 눈에 실패한 십자가임을 새롭게 고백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장 작아진 장소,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실패한 그 장소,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낮아진 그 자리가 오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임을 깨달아 우리 모두 세상의 강함 앞에 또는 세상을, 세상의 강함을 이기는 것에 관심을 두고 사는 우리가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 아래로, 십자가의 생명 아래로 모여드는 우리 모든 신수동교회 권속들의 신앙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법 아래 사는 삶의 강력함이 아닌 은혜 아래 사는 삶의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